구원의 날이 됩니다. 전도자의 최고의 축복은 증인입니다. 그래서 증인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요, 먼저 되어질 게 있습니다. 복음 많은데 사명도 결론 내렸는데 왜 자꾸 문제가 될까? 왜 자꾸 흔들려? 아니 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데 왜 응답이 없나? 응답을 놓고 기도해서 응답. 반드시 문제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절대계획. 여보 제가 캠프 현장에서 목사님 저분을 꼭 팀 사역 좀 해주세요. 캠프 스태프들이요. 일부러 그렇게 기획해서 같은 조에 넣었고 또 같은 팀으로 묶었고, 그분은요 오랜 영적 문제에 있어서 영적 싸움하면서 이제 이기고 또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 사이에 또 아픔도 뭐. 그분은요 오직 치유입니다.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치유 내려놓고 하나님의 절대계획을, 하나님이 왜 저 교회를 만나겠어요? 왜 주의 종, 왜 목회자를 만나겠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 나의 절대 계획하고 하나님의 절대, 그게 우선이죠. 그 얘기를 하는데 내보고 그러더라고. 목사님 나 결론 다 났어요. 아이 그거 뭐 이미 벌써 다 통과했어요. 그래서 당시 통과 못했다 말 못하고 요 이야기를 계속했어. 마지막까지 못 깨달았어요. 그래갖고 뭐, 아니, 이번에는 시간표가 아닌가 보다 그냥 놔뒀는데요. 전체 포럼 하는데 내 앞에 앉았어요. 뒤로 돌아보니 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지금도 기도한다. 내가 창세기 12장에 처음 하나님 아브라함 부른 시간표 있는지 22장에 있는지 나는 지금도 기도한다. 근데 나는 22장 만난 거야. 그러다가 또 13장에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브라함은 창세기 22장 만날 때까지 치유도 하나님의 증거도 없고 창세기 22장 만날 때까지 남아있는 게 그게 뭐냐? 그놈의 아들입니다. 그놈의 아들.
그 사람은 치유사역이, 그놈의 치유사역. 그거 말고 그건 당신을 위한 거 아니냐. 왜 이게, 왜 김동호 선생님 너 속에서 나온 순서가 뒤바뀌어. 대부분 여기서 끄시고, 그래서 교회 옮겨 끄시고, 교회 옮겨 목회자도 끄시고, 대부분 그렇게 해서 그러니 복음도 알고 사명도 알고 해결사. 하나님이 업무를 실수해서 이 지역에 보낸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업무를 실수해갖고 저 목사를 만나게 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업무를 실수해서 나를 전도자로 부른 게 아니거든요. 그 하나님이죠. 이거 만나기 전까지 진정 응답을 다 지나가고 이거 딱 찾아서 뿌리면요, 어느 정도냐. 누가 뭐라 해서 나를 흔들지 않고 상처 안 받아. 상처 되는 소리를 하면 상처 안 됩니다. 이걸 봐야 돼요. 일의 증인데. 그러면 이 절대 계획 속에서 뭐가 나옵니까? 절대 언약이다. 그래서 이 절대 언약을 절대 방법대로. 그 시작이 뭐냐? 사도행전 2절 40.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이걸 보고 복음 개인화다. 대부분 강단 말씀 듣고 은혜 받고 힘 얻고 다 받고 깨닫고 막 이번에 막 끝내야 되고 막 도전 받는데 복음 개인화가 안 됐어요. 어떻게 해서 개인화가 안 되느냐? 대부분요, 메세지 듣고 깨닫고 힘 얻고 다 받고 그러고 끝나버려요. 내 개인이 누릴 하나님 언약죠. 이 언약이 있으면 만남이 살거든요. 만남을 통해서. 그리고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 자꾸 타협하거든요. 말씀 그대로. 내 기준대로 가지고 강단해 주신 말씀 그대로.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내가 하는 업, 기능이죠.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강단의 복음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도록 여러분이 누리셔야 돼요. 여러분이 이렇게 누리면 하나님이 문을 여십니다. 현장에. 그래서요, 전도 현장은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문을 여시고, 무슨 문이냐? 다락방 문을 여십니다. 여러분이 다락방 응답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사역자와 조장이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지속합니다. 여속에서요, 다락방 전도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기존 신자도 모으고요, 불신자도 초청하고요. 그래서 복음 전해서 이 사람이 새가족이 됐어요. 이 다락방 중심으로 캠프 응답을 누린 겁니다. 새가족을 만났으니까 뭐 해야 되죠? 개인 양육하는 겁니다. 새가족의 자녀 있습니다. 계층 다락방입니다. 새가족 남편 직장인입니다. 그죠? 직장인 다락방. 그죠? 이 일에 여러분 증인돼요. 중요한 것은 세 번째입니다. 시간을 좀 충분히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 홍예진이하고 성훈설 고사님 이야기 다 했어요. 이게요. 오늘 여러분 저 간증과 포럼이 이렇게 딱 연결돼 버려요. 그럼 여러분 뭘 아는 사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몰라도 아는 척 눈빛을 쏘시고. 그래야 내가 그 다음 말을 할 거 아니죠. 중요한 것은 이게 지속돼야 되니까요. 기도 체질하고. 너희가 전신갑주를 입어서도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기도 체질하라. 어떻게 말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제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만이 할 수 있는 내게 주신 미션이 있습니다. 내게 주신 제목이 응답입니다. 알겠죠? 나만이 할 수 있는 미션이 응답이고. 그래가지고 저와 여러분은 말씀 성취의 주역으로 쓰임을 받습니다. 여기에 축복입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후서 6장 12절에 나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 그렇죠? 여기서 반대로 주의할 것 그랬어요.
에베소 4장 29절. 마귀는 틈만 나. 무슨 틈이요? 언젠가는 이걸 하다가 멈추기를 바라. 마귀는 해봐라. 사모를 해보고 다섯째 해보고 다락방도 해봐라. 어느 날 조그만 틈에 어마어마한 견고한 성이 조그만 틈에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누려야 할 이렇게 Summit time. Summit time에 뭐합니까? 여러분 복음 집중도 하지 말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증인으로 쓰시기 위해서 지금부터요. 운동하세요. 살은 안 빼도 좋은데 건강관리는 해요. 비싼 돈 주고 먹어서 겨우 쪄놓고는 왜 뺍니까? 그런데 운동입니다. 저는 이번에도 제주도 가자마자 그다 성모사 꼬셨어요. 내일 아침 6시 한 20분까지 우리 숙소만 같이 운동. 또 산을 타고 깜짝 중간에 좀 잠깐 졸기다 또 잠깐 제가 부탁하고. 그리고 독사. 틈이 생길 때 서밋 타임 안 가지면 다 무너졌어요. 여러분 알겠죠? 독사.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해야 될게요. 전문성 준비하세요. 아까 여러분 정말로 증인되게 바랍니다. 하나님이 증인된다는 말은 증거를 주신다. 그래서 다섯 기초를 꾸준히 하시면서 이렇게 받은 응답까지 현장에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응답 왔다고 확인됐다고 너무 붕 들뜨지 말고 계속 기도 속에 점검을 가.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 끝까지 쓰임받는 전도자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그리스도의 제자, 전도제자로 세워가신 것 감사합니다. 말씀 성취의 주역으로 끝까지 쓰임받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